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태양광 발전 사업을 시작하기 전 주변 사람들의 긍정적인 소문과 인터넷 정보 등을 기반으로 투자를 결정합니다. 이때 대부분의 사업주분들께서는 관련 내용이 팩트인지 확인하고 알려지지 않은 사업 리스크 등 실제 태양광 발전시설 운영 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까지 파악해 투자 결정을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피해를 보는 일부 사업주분들의 경우 이 같은 노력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만약 태양광 발전 사업을 준비 중이시라면 사업장의 대표가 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사업 관련 정보와 지식 습득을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실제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절차가 필요합니다. 인허가와 관련해서 전기사업 허가를 시작으로 발전 시설을 설치하기 위한 개발행위 허가 및 환경영향평가, 그리고 알이씨 가중치 획득을 위한 한국에너지공단의 설비 확인에 이르기까지 매우 복잡한 과제를 거쳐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부르는 게 값이라는 말이 있는 만큼 업체별 견적도 모두 다르고 견적에 포함된 항목 역시 너무 다양해 시공 후에도 예상치 못한 비용이 청구될 수 있으므로 가급적 많은 업체를 통해 비교 견적을 내보는 등 철저한 시장 조사가 필요합니다. 특히 수익률에 대한 부분 역시 꼼꼼한 검토와 확인이 필요합니다. 우선 태양광 발전 사업은 한국전력으로부터 보장받는 에스엠피 수익과 한국에너지공단으로부터 발급받는 알이씨를 판매해 부수입을 창출합니다. 이러한 에스엠피와 알이씨 가격은 국내 전력 수급 상황에 따라 다소 유동적인데요. 공급인증서 알이씨의 경우 발전시설의 설치 형태에 따라서 가중치가 다르게 적용되며 자칫 예상 가중치와 실제 받는 가중치가 달라 그로 인해 분쟁이 발생되는 경우도 꽤나 빈번하므로 반드시 관련 법규와 내용을 충분히 살피는 등 보다 신중한 사업 타당성 검토가 필요합니다. 물론 태양광 발전 사업은 다른 사업과 달리 노동력이 크게 필요치 않고 스마트폰 모니터링을 통해 발전 현황이나 설비 이상 등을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실물 자산을 이용한 안정적인 부가소득 창출 등 각종 이점을 가지고 있는 투자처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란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아무런 준비도 없이 간편하게 수익만 창출되는 사업은 결코 아닙니다.
간혹 태양광 발전시설을 운영하면서 유지보수를 위한 운영비 및 제세금, 안전관리자 선임비 등과 함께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등록되셨던 분들의 경우 관련 자격 상실로 인해 지역 가입자로 전환된 보험료가 인상되는 등 예상치 못한 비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급인증서 알이씨는 온라인 페이지를 통해 발급받아 전력 거래시장에 직접 판매를 해야 하는 등 관련 지식을 습득하기 위한 노력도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태양광 발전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선 많은 노력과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다단한 노력을 줄이고자 시공업체의 관리나 운영 부분을 위탁하는 등 비교적 용이한 방법도 있지만 간혹 일부 업체의 도덕적 해이로 인해 생각지 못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여 보다 신중한 투자 결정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